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토하 세비 가지고 무를 넣어서 찌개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살아있는 토하입니다. 이렇게 물로 깨끗이 헹군 후 살아있는 토하를 씻을 때는 너무 위에만큼 물을 많이 받지 말고 조금만 받아가지고 씻어줍니다. 튀어나가 버립니다. 토하가. 토하를 조금씩 넣으면은 매운탕이나 탕 종류에 진짜 시원하고 깔끔합니다. 그래서 조금씩 남겨서 이렇게 냉동에 넣어놨다 먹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얇게 펴서 싱싱할 때 바로 냉동에 넣어놓으면 됩니다. 무를 이렇게 약간 큼지막하게 썰어줍니다. 육수 1.5리터 넣었습니다. 무 먼저 올려서 끓여줍니다. 조선간장 한 수저 넣었습니다. 무 먼저 끓여주겠습니다. 무 끓을 동안 야채 준비해줍니다. 참느타리 한 줌 정도 이렇게 크게 띄어놨습니다. 큰 대파 한 뿌리입니다. 청양고추 5개 넣겠습니다. 끓기 시작 약불에 10분 뒀습니다. 새우 넣어줍니다. 이렇게 불을 켜고 다대기 넣어줍니다.
다대기 없으면 고춧가루와 새우젓과 소금으로 간을 하면 됩니다. 끓기 시작 중약불에 5분 두겠습니다. 5분 후에 무 넣어줍니다. 부족한 간은 맛소금 넣어줍니다. 무와 토하를 넣어서 시원하고 칼칼하게 맛있게 매운탕을 끓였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